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 간단하게 또 제가 그림으로 다육이 표현하는 것 보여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하우스에 가지 못했기 때문에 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으로 대체하는데 그래도 그냥 성의 있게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력은 부족하지만 제가 얼마 전에 블루드래곤 소개 영상 찍으면서 이제 보여드렸던 그 블루드래곤 영상 캡처 지금 잠깐 멈춤 해놓고 요 아이 그려서 이제 채색까지 가능하면 오늘은 아니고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드래곤 자체는 이렇게 넓죽넓죽한 좀 넓고 좀 두껍지 않은 잎을 가지고 있고요. 손톱 끝이 점점 찍은 듯이 강렬한 손톱 끝을 하고 있습니다. 넓게 넓게 별처럼 오므려진 모습. 길을 그리고 있습니다.
겹겹이 표현하다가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이제 둥근 전체적인 로젯을 생각하면서 타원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표현을 해주시면은 모양이 예쁘게 잡혀 갑니다.